다자녀 가구 하면 바로 아트원이죠. 정말 아이들하고 타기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
Wow, Snow White Pearl 차량. 김 팀장님도 이쁘다. 오늘 눈 오니까.
바닥에 하얗게 눈이 쌓였어요. 하얗게 눈이 내려와.
야, 근데 진짜 김 팀장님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Snow White Pearl 차량 엣지 타입, 야, 오늘따라 이렇게 더 예쁘게 보이네요.
네. 네. 맞아요. 오늘 출고할 차량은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 9인승 노블라인 차량입니다.
어? 진짜네? 매일 X라인만 찍다가 휠 자체가 틀리는데
네. 다르죠. 이 차의 차량 가격은 6,410만 원, 튜닝 금액은 608만 원. 오늘 출고가는 7,009만 원에 출고되는 차량입니다.
7,009만 원의 하이브리드 차량을요?
맞습니다.
와, 근데 이 차는 또 누가 사요?
맞아요. 이 차는 고객님이 바로 다자녀 가구이신데요. 첫째가 있는데 둘째 자녀의 출산을 앞두고 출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왜 한 달 동안 세워놨는지 아세요?
출산일에 맞춰서 진행하기 때문이죠.
맞습니다. 이 자녀 출생 등록을 한 다음에 차량 등록을 해야 되죠.
맞아요. 두 자녀가 되잖아요.
맞아요. 아트원으로 다자녀에서 계약 많이 주신 이유 중에 하나인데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네. 맞아요. 아무래도 아이가 있다 보면 공간 매우 중요하잖아요. 유모차, 유아 시트, 그리고 아이들 짐을 다 실어도 여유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9인승 노블레스 차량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거는 뭐 카니발이면 다 똑같은 이유인데 그게 아닌데 아트원으로 계약 주시는 이유.
또 있죠. 중요한 이유인데요. 바로 친환경 ABS 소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 아이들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죠.
맞습니다. 아트원은 기본에 충실한다 했고요.
네.
그리고 순정 시트를 많이 이용하고요. 10년, 20년 타도 끄떡 없도록 만들어 주는데 궁금해요. 안 해도 이 차.
궁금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1열 쪽 한번 오픈해 주시면은 제가 짜자잔.
1열부터
오, 깜짝이야.
짜자잔.
이런 시트는 처음인데.
순정 시트입니다. 리무진 시트로 선택을 하셨고요.
실내는 코튼 베이지 컬러인데, 자, 이렇게 전체가 투톤이 아닌 원톤 화이트 컬러로 한 건 처음인데 2열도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우와, 뭐야, 바닥 쪽은 순정 그대로인데?
네, 그대로 유지하셨습니다.
자, 이분이 돈을 안 쓰셨네. <laughs>
아무래도 이자녀면 들어갈 돈이 많잖아요.
아, 도어 스커프만 딱 하고 바닥도 순정 상태 그대로 쓰시고 있고요. 한번 제가 비춰볼게요. 자, 3열도 독립 시트 그대로 되어 있고, 즉 TM 시트, MS 시트 하나도 안 돼 있네요.
그렇죠. 정말 깔끔하게 필요한 아이들이 좋아하는 하이 리무진 모니터만 선택하셨습니다.
아, 그럼 김 팀장님이 신발 벗고 깨끗이 털고 한번 들어가서 공간감 한번 보여주시죠.
깨끗이 털고 들어가 볼게요.
우와, 정말 X타입 예쁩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이 코튼 베이지 색상, 그리고 딱 들어와서 봤더니 베젤 화이트, 내피 화이트, 전체를 화이트 맞추셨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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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무 예쁘죠?
오! 진짜 전체적으로 봐도 정말 화사한데요. 자, 2열 시트 어때요? 편안한가요?
그럼요. 무엇보다 편안한 걸 떠나서도 이 넓은 공간감이 정말 아이들하고 타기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측면 쪽에 또 honeycomb 블라인드 하셨네요. 이쁘다.
있죠. 아이 있잖아요. 이제 갓난 아이가 이 차를 타게 되면 아무래도 햇빛 들어오고, 그리고 열기 한기 차단, 그리고 확실한 개방감도 특징인 honeycomb 블라인드입니다.
맞아요. 주름식 커튼 있으면 자꾸 만지려고 할 거야. 답답하고.
그렇죠. 답답하죠.
와, 근데 상부의 하이루프 진짜 오늘따라 더 예쁘게 보이네요. 화이트 베젤의 화이트 컬러.
그렇죠. 깔끔하죠. 7개의 금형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오랜 시간을 타도 AS 잡소리가 없다는 게 특징이고, 또 베젤 보세요. 이게 순정 상태는 베젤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 아트원에서는 혹시 아이들이 놀다가도 다칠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염려를 고려해서 제작을 하였습니다.
페인트까지도 친환경 페인트고요.
그럼요. 당연하죠. 아트원으로 오시는 이유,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기본의 충실과 아이들의 안전을 먼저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트원에도 한 가지 팁인데 센터 쪽에 버튼 딱 누르면은 무시동 상태에서 시청할 수 있는 스피커도 바로 이 멋있는 베젤 안에 포함되고, 예, 웰컴 등도 있네요.
누르면 조용하게 있습니다. 네.
야, 오늘따라 정말 예쁜데. 자, 2열은 순정 상태 그대로고 3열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넘어가 볼게요. <gasps> 역시 하이 리무진이라 아이들이 움직일 때도 전혀 거리낌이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분은 제가 2열 시트를 앞으로 딱 접고 보여드리는데 3열 공간 순정 상태 보여드리는데 3열도 아이스박스가 장착되어 있죠.
이게 바로 그렇죠. 장착될 수 있고요. 이게 지금 2열인지 3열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자, 주목 여기서.
네.
자, 2열에 TM 시트 안 돼 있죠.
네.
3열에 MS 시트 안 돼 있죠.
안 돼 있습니다.
자, 그럼 돈이 그만큼 안 들어갔죠.
네.
그 돈을 아빠가 이렇게 하이루프 쪽에 투자를 했대요.
맞아요. 아이들은 요즘에 OTT 시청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동네에서 아빠가 또 하이리무진 딱 가지고 있으면 아이들 공부 잘하라 할 필요 없어요.
네. 우리 아빠 최고.
자긍심. 네, 그리고 4열은 sinking 시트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자, 순수한 9인승 상태 이대로 출고하고 돈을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하이루프 쪽에 투자하고 또 아껴서 X라인 아닌 노블레스로 이렇게 선택을 한 차인데,
네. 네. 맞아요. 근데 아이들이 좀 크면 혹시 TM 시트, MS 시트 교체할 수 있나요?
얼마든지 구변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괜찮죠? 예.
이렇게 앉아보니까 아이들, 아, 저도 진짜. <laughs>
맞아요. 만약에 아이가 2명 있으면은 카시트 2개 꼽으면은 사실 다른 차는 정말 이런 공간 안 나오죠.
네. 네.
선택의 폭이 없네요. 그러면은 나와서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오늘 날씨와 가장 잘 어울리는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입니다. 그리고 엣지 타입 하이루프는 기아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다른 특장업체에서도 볼 수 없는 아트원만의 개성 엣지 타입 하이루프입니다.
야, 오늘따라 진짜 예뻐요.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네.
자, 그리고 또 다자녀 가구 분들을 위해서 아트원에서 사실 많은 혜택을 준비했죠.
준비했죠. 방문 상담하시면 성심당 5만 원권 쿠폰이나 아르메스 모쿠션 증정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오산 지점은 토요일 일요일 근무했는데 아트원 본점도 앞으로는 토요일 일요일 당직자분들이
네. 근무하고 있죠.
토요일 날도요 5팀 오셨는데 5팀 전부 다 다자녀 가구.
네. 네. <gasps> 맞습니다. 다자녀 가구 하면 바로 아트원이죠.
맞습니다. 아트원에서는 무리한 튜닝, 화려한 튜닝은 절대 권하지 않죠.
네.
자, 그리고 최대한 아낄 수 있는 만큼 아껴서 그 돈을 아이들한테 투자하시라고 권장을 하고 있죠.
그게 당연한 거죠.
네, 그런데 이 정도로 포수가 나오는 가성비 하이리무진 다자녀 가구에 딱이지 않을까요?
바로 아트원에서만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도 ARTONE24 채널 시청해 주셔서 야.
감사합니다.